안녕하세요. 레이븐 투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 제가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갤럭시 탭을 이용해서 부계정을 하나 같이 키우면서 메인 퀘스트를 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부계정이 영웅 성의를 뽑았습니다. 제 부계정 스펙을 간단히 보여드리면 지금 공격력 백십팔에 방어력 백삼십육, 그리고 명중이 이백칠이고요. 대박인 게 최상급 성의 뽑기 십일 회권 하나로 영웅 성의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가 있는 상태로 게임을 하고 있고요. 확실히 제가 본 서버에서 힐러를 키우다 보니까 힐러하고 좀 사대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정예 특무대 합류작전 이벤트에서 오십삼 레벨, 오십삼 레벨 찍고 받은 최상급 성의 십일 회 소환서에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전 팁 영상을 알려드릴 때 부계정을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해서 같이 키우는 걸 추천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키우다가 둘 중에 아무거나 영웅이나 전설을 뽑은 걸로 갈아타면 됩니다. 전설이나 영웅 뽑으신 걸로 갈아타시면 훨씬 더 빠르게 이제 성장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저 부계정뿐만 아니라 제 지금 본계정도 지금 상당히 잘 키웠기 때문에 일단 당장은 굳이 제가 가지고 있는 부계정을 넘어가진 않을 건데, 그래도 덕분에 이제 메인 퀘스트를 훨씬 더 손쉽게 이제 밀 수가 있어요. 일단 본캐릭 같은 경우는 지금 목걸이 빼고 모두 다 희귀 장신구를 맞춘 상태이고요. 바로 희귀 목걸이까지도 바로 오늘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골드가 이제 팔십만만 생기면 바로 제작할 수 있거든요. 제 부계정도 이제 또 귀걸이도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좋아요. 제작했고요. 일단 일 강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멈추면 되고, 제 부계정은 명중 이백구까지 올라갔네요. 이제 스펙은 제 본캐보다 더 좋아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희귀장신구인 목걸이까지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는 확실히 좀 재료가 많이 들긴 해요. 여기 상급보석 오십 개하고 상급 가죽 이십다섯 개가 들어서 조금 비싸긴 합니다. 자, 제작해 볼게요. 좋아요. 바로 착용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치명타 삼 퍼센트에 방어력 이가 올라갔고요. 목걸이는 강화 수치가 올라간다고 해서 명중이 올라가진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피가 올라가거든요. 목걸이는 이 강까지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목걸이는 재료가 많이 비싸니까 한번 도박을 해보겠습니다. 십오 퍼센트고요. 아, 강화석이 없어가지고 재물을 줄 수도 없네요. 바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이거 깨지면 안 됩니다. 재료가 많이 비싸기 때문에 갈게요. 쓰리, 투, 원, 가자! 이 강! 와, 이게 날라갈 줄 생각도 못했어요. 와, 아, 재물을 줬어야 되는데, 아, 강화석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 캐릭은 유난히 장신구 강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벌써 지금까지 세 개를 깨먹었거든요. 아, 목걸이는 좀 뼈가 아프긴 하네요.
일단 다음에도 또 한번 목걸이를 또 강화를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십 레벨이 되면 이제 신규 heavenstone 슬롯이 열리잖아요. 여기에는 Madness Calling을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이미 배워놓은 상태인데 여기 또 고급 heavenstone 선택 상자 하나를 더 받아놓은 상태고요. 또 Madness Calling 스킬이 지속시간 이십 초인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격속도 팔 퍼센트와 스킬 시전 속도 삼 퍼센트를 올릴 수 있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후반에도 계속 쓰는 버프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Madness Calling 같은 경우는 항상 자동 사용으로 세팅을 해두시고, 만약에 엠피가 좀 부족하시면 다른 스킬들을 주기 설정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뭐 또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보스 잡으실 때 뒤로 빠지면서 잡으시면 돼요. 만약에 범위 밖으로 벗어난다고 해서 보스가 리셋되지는 않거든요. 피를 채운 다음에 다시 가서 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검은색 버프 물약도 먹어주시고요. 참고로 이 변이대 왕자는 phase 이가 있어요. 그래서 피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고요. 물약도 넉넉히 들고 오셔야 됩니다. 이 부계정으로 같이 키운다고 해도 결국에는 보스는 직접 깨셔야 되기 때문에 캐릭터 육성도 잘 하셔야 될 겁니다. 이제 이 변이대 왕자만 잡으면 신혈림 지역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또 한동안 아마 닥사를 좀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좋습니다. 이제 레벨 오십오가 됐고요. 공격력 일, 명중 일, 방어력 일까지 올렸네요. 그리고 heavenstone 하나 더 해방이 됩니다. 해방을 한 다음에 이제 또 다른 heavenstone 하나 배우면 되는데, heavenstone은 각 클래스에 맞는 heavenstone을 배우시면 되고요. 궁수는 이제 원거리를 배우시면 됩니다. 그 중에 저는 이제 Javelin Throw를 배울 거고요. 여기 보시면 원거리 피해 감소 마이너스 육을 또 걸거든요. 그래서 단일몹 잡을 때 이 스킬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 배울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배우시면 되고요. 좋아요. 플러스 일이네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동 사용을 하고 이제 사용말을 좀 바꿔줄게요. 제가 피해 감소 육짜리를 쓰고 있었는데 이제 엠피 회복이 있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눈을 박아주고, 그리고 자파상인에 보시면 이 대형 에이치피 물약이 있어요. 이걸 구입하시려면 호감도를 높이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천하고 조각난 결정체를 매일 꾸준히 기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호감도 이제 오천이 쌓이면 흥미 단계로 넘어가고, 그러면 이제 대형 에이치피 물약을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이 대형 에이치피 물약을 구입하면 그만큼 자정사냥을 돌렸을 때 사냥 유지 시간이 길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십오 레벨이 되면 최상급 사용마 십일의 소환서를 하나 주고 있어요. 한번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번개!
아, 번개 안 쳤어요. 네, 끝났고요. 사냥은 여기 폐허가 된 마을에서 이제 돌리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나오는 자템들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이 상급 보석도 나오고 탐험가의 다리 보호구도 잘 팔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또 다이아 파밍을 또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무과금으로 이제 오십오 레벨까지 찍었고, 이제 메인 퀘스트를 다 밀면 오십육 레벨에서 오십칠 레벨까지 되거든요. 근데 또 이제 오십팔 레벨까지는 또 닥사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꾸준히 캐릭터를 키우시면서 크리스탈을 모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크리스탈을 모은 걸로 이제 영웅성의도 뽑고, 나중에 또 삼십 일 지나면 이제 또 영웅사역마도 공짜로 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쌍영웅으로 착용하시면 이제 신어림 지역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자동 사냥이 가능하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 초중반 부분을 다 끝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외에 여러 가지 팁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남겨놨거든요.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